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에는 세 가지 귀한 풍수 지점이 있으니 절대 망가뜨리지 마세요. 옛말의 첫째는 운명, 둘째는 운, 셋째는 풍수라고 했습니다. 운명은 하늘이 정하지만 풍수는 사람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풍수 지점을 잘 지키면 부귀가 저절로 찾아올 것입니다. 첫째, 선한 말을 하는 입을 가지세요. 말은 따뜻한 바람과 같아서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친절하게 말하면 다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기뻐하고 호감을 느끼며 기꺼이 당신을 도울 것입니다. 덕분에 당신의 인생길은 점점 더 넓어질 것입니다. 둘째, 온화한 얼굴을 유지하세요. 얼굴은 영혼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진실하고 선량한 사람은 얼굴에서 자연스럽게 온화함과 인자함이 드러납니다. 그런 사람은 사업에서든 인간관계에서든 항상 사랑받을 것입니다. 셋째, 인자한 마음을 가지세요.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늘로부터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의 친절은 당신이 예기치 않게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믿으시겠습니까? 한 사람의 말 속에는 사실 그들의 운명의 암호가 숨겨져 있습니다. 언어는 우리 삶의 풍수와 같아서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운명의 궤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한 사람의 말이 따뜻함과 선의로 가득 차 있다면 그들의 운명도 종종 밝아집니다. 반대로 말이 가혹하고 악독하다면 운명은 순탄치 않고 어려움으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 말은 영혼 속의 진정한 감정과 태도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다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 악독한 말을 사용할 때 우리는 사실 우리 자신의 영혼을 어둠과 갈증 속에 잠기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사람들은 선에는 선한 보답이 있고 악에는 악한 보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말 한마디는 조용히 자신의 운명을 형성합니다. 수양의 길에서 온화하게 말하는 것은 첫걸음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는 햇살처럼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반면 악의적인 말 한마디는 사람의 마음을 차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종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이 사람은 입만 빼고 모든 것이 좋다. 그들은 입은 험하지만 마음은 착할 수 있지만 현명한 사람은 선한 마음이 결코 악독한 말을 내뱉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야만 눈빛이 빛나고 말이 선의로 가득 찰 것입니다. 우리의 운명은 사실 영혼에 의해 결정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을 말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말하는 대로 영혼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유한 입을 수양하는 것은 바로 부유한 마음을 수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 대한 감사와 좋은 축복으로 가득 찰 때 운명은 좋아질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자주 불평하고 원망하면 몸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여 질병과 고통을 초래할 것입니다. 우리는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말로 삶의 도전에 맞서야 합니다. 말은 각자의 인생에서 가장 깊은 수양의 길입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삶이 순조롭든 어렵든 항상 선한 말을 하세요. 말은 연꽃과 같아서 향기를 뿜어냅니다. 그래야만 당신은 운명을 바꾸고 삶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은 행운을 만날 수 없을까요? 겨울에 따뜻한 햇살 같은 선한 말, 살을 내는 찬바람 같은 악한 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깊은 친분이라도 말이 적절하지 않으면 선한 사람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삶에서 우리는 선한 마음을 유지하고 그것을 말을 통해 표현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사랑이 있을 때 눈빛이 빛나고 말이 진실함을 담게 됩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말에 신중을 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기회와 행운을 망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재능이 있거나 노력해도 말을 통제하지 못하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부적절한 말을 자주 하면 자손들에게 외면당하기 쉽습니다. 말을 통제하지 못하는 여성은 남편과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에 신중하지 못한 남성은 신뢰를 얻기 어려워 앞날이 막막해집니다. 오늘날과 같은 시대에 말을 지키지 못하면 경솔한 사람으로 여겨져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을 통제하고 복을 지킬 수 있을까요? 우선 지난 일을 반복해서 말하는 것을 멈추세요. 모든 사람이 공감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가혹한 말을 하지 마세요. 이는 자신에게 나쁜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말은 너무 거칠거나 원망스러워서는 안 됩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말을 통해 덕을 쌓으세요. 좋은 말을 하여 복을 쌓고 행운을 가져오세요. 입에 덕이 있으면 복이 저절로 오고 입에 덕이 없으면 불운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입을 지키고 절제하며 사는 것은 귀중한 기술입니다. 신중한 말은 수양의 표현입니다. 이는 덕목일 뿐만 아니라 지혜의 한 형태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의 입이 최고의 풍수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말을 통제할 줄 알면 복이 저절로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지혜의 빛이 비치도록 우리의 언어를 조절하는 법을 배웁시다. 마음이 좋으면 운명이 순조롭고 영혼이 좋으면 몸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좋은 기분은 외모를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마음속의 친절과 좋은 것을 향한 마음은 당신의 태도를 바꾸고 당신의 외모도 그에 따라 바뀔 것입니다. 소위 복스러운 모습은 단지 사람의 마음속 친절의 반영일 뿐입니다. 마음은 운명의 나침반이며 풍수의 근원입니다. 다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고 세상을 좋은 태도로 마주하세요. 다음으로 인간 본성의 아름다움을 느끼기 위해 친절의 외모에 대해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균형 잡히고 풍만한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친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균형 잡힌 얼굴이란 이마가 풍만하고 턱이 둥근 것을 의미합니다. 이마는 남성의 강인함을 상징하고 턱과 턱은 여성의 부드러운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친절을 관찰하기 위해 남성은 이마에, 여성은 턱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만약 한 사람이 균형 잡히고 풍만한 얼굴을 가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둥글고 부드러워 보인다면 그 사람은 종종 친절한 마음, 평화롭고 진실한 영혼, 일을 처리하는 데 지혜가 가득하며 그들의 삶은 오랫동안 복을 받을 것입니다. 둘째, 눈빛이 곧은 사람들은 영혼도 곧습니다. 친절한 눈빛은 좋은 영혼을 나타냅니다. 눈은 영혼의 창으로 내면의 선악을 비출 수 있습니다. 눈빛이 곧으면 영혼도 곧습니다. 눈빛이 부드럽고 겸손하면 영혼은 종종 온화하고 친절합니다. 반대로 눈빛이 사납고 악독하면 영혼은 사악하고 교활할 수 있습니다. 눈빛이 망설이면 마음이 깊고 거짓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눈빛이 자주 위를 향하면 이기려는 욕구가 강할 수 있습니다. 눈빛이 자주 아래를 향하면 이기적이고 다른 사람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코가 곧은 사람들은 종종 영혼이 곧습니다. 코의 모양도 한 사람의 성격을 반영합니다. 속담처럼 코가 곧으면 마음도 곧습니다. 코가 곧은 사람들은 종종 정직하고 사심이 없으며 사랑이 많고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돕습니다. 반면에 코가 휘거나 움푹 들어간 사람들은 재앙에 쉽게 빠질 수 있고 성격이 불안정하며 거짓말을 하고 이기적이어서 다른 사람들과 진실하게 교류하기 어렵습니다. 코끝이 두꺼운 사람들은 종종 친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반면 코가 구부러진 사람들은 마음이 좁고 이기적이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수단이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이 균형 잡힌 사람들은 종종 좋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상학에서 입은 처세 태도와 감정을 나타냅니다. 입이 균형 잡히고 둥근 사람들은 종종 좋은 영혼, 개방적이고 정직한 성격, 정을 중시하고 정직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입이 삐뚤어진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고 진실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 뒤에서 험담하기를 좋아하고 두 얼굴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입술이 얇은 사람들은 감정이 부족하고 이기적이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 쉽습니다. 한 사람의 외모는 사실 그들의 마음의 반영입니다. 선한 마음을 가지면 얼굴이 온화해지고 내면이 순수하면 외모가 청초해집니다. 반대로 쉽게 화를 내면 얼굴이 사나워집니다. 거짓되고 교활하면 얼굴에 교활함이 드러납니다. 옛말에 마음이 향하는 곳에 외모가 반영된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성격은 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부처님은 마음이 선하면 운명이 좋고 마음이 밝으면 복과 수명이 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혼의 아름다움은 외모를 통해 반영되고 마음의 평화는 행운으로 맺어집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면 외모가 청초해집니다. 선함을 간직하면 기품이 온화해집니다. 기분이 다르면 외모도 그에 따라 변합니다. 소위 복상이라는 것은 외부의 물건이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선한 마음과 고귀한 품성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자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종종 내면 깊은 곳에서 청순한 아름다움을 발산하며 꾸준한 수양 과정에서 결정됩니다. 마음속에 사랑을 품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빛을 발산하며 안에서 밖으로 퍼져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친근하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그들은 종종 독특하고 흥미로운 영혼, 온화한 성격, 안정된 감정, 삶을 사랑하고 이상을 추구합니다. 그들과 대화할 때 당신은 그들의 영혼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삶에 대해 가지고 있는 특별한 계획과 꿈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그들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시간을 내어 그들과 교류하고 공유하며 삶의 아름다움과 의미를 함께 느껴보세요. 본성 깊숙이 선함이 배어있는 사람들은 종종 영혼 깊은 곳에 보기 드문 순수함을 숨기고 있습니다. 이 순수함은 경솔함이 아니라 깊은 감정과 삶에 대한 사랑과 신뢰에서 비롯됩니다. 그들은 올바른 가치관, 정직한 품행을 가지고 있으며 삶에서 가장 작은 좋은 점이라도 항상 찾아냅니다. 다른 사람과 교류할 때 그들은 속임수를 싫어하고 위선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신은 그들이 감동적인 일에 쉽게 눈물을 흘리지만 작은 기쁨에 쉽게 웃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삶의 단순한 행복에 쉽게 감동받고 만족할 줄 알아서 즐거움을 느끼며 명예나 허영을 좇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정신세계는 매우 풍요롭고 다른 사람을 쉽게 질투하지 않으며 질투심이 마음을 차지하게 두지 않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사람 사이의 경쟁보다 일의 가치가 항상 더 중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복잡한 세상에 살면서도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허영에 휩쓸리지 않으며 삶 속의 아름다운 풍경처럼 사랑과 선함을 품고 삶의 기쁨, 슬픔, 분노, 행복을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정의를 사랑하지만 표현에는 서툴러서 마음속의 감정이 너무 풍부하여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그들은 조용히 자신의 선함과 순수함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하며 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존재가 됩니다. 당신의 선함과 순수함이 인생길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충분히 똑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당신이 너무 선하고 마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고 싶지 않고 세상의 거짓과 빠른 변화를 믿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다른 사람을 완성시키기 위해 기꺼이 고통을 감수합니다. 당신의 헌신은 다른 사람들을 안타깝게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의 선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더라도 하늘은 항상 알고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결국 그 선함은 당신의 삶에서 놀라운 일과 행운으로 변할 것입니다. 하늘은 차갑지만 마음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세요. 모든 것은 하늘의 뜻에 따라 정해져 있습니다. 나는 당신의 선함이 밝은 별과 같아서 세상을 밝게 비추고 하늘을 밝게 비춘다고 말합니다. 언젠가 이 선함은 당신의 인생 여정에서 아름다운 선물과 행운으로 변할 것입니다. 선한 생각을 품으면 자연스럽게 신령이 보호해 줄 것입니다. 선행을 하고 덕을 쌓으면 복이 따를 것입니다. 인과응보는 순환하며 다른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은 바로 자신에게 잘해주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복이 예기치 않게 찾아올 것입니다. 복을 받은 사람이 반드시 부유하고 귀한 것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품성이 올바르다면 부유하지 않더라도 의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복은 풍요로운 건강, 평화로운 삶, 화목한 가정, 현명한 자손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을 받은 사람이 반드시 부유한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그들은 최고의 자신을 이룰 것입니다. 우리는 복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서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야 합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우선 건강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아무리 외모가 아름다워도 안색이 어둡고 눈빛이 공허하면 매력을 발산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매력은 내면에서 비롯되며 수양되고 자연스러우며 꾸밈이 없어야만 한 사람의 진정한 품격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나는 단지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면 당신의 외모가 점점 더 조화로워지고 결국 모든 사람의 눈에 모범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사실 영혼을 단련하여 아름다움이 안에서 밖으로 빛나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한 가지 진리를 공유합니다. 아무리 많은 계략이라도 순수한 마음의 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항상 깊이 계산하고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다투는 사람들은 종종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반대로 생각이 단순하고 마음이 넓고 자비로운 사람들은 종종 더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운명은 종종 정직한 사람들을 편애합니다. 삶을 관찰하면 다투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은 성취를 이룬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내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선한 사람은 인생의 폭풍우를 겪은 후 마침내 만개하는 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의 선함은 하늘의 보살핌을 받을 것입니다. 모든 고통은 당신을 성장시키는 시련일 뿐입니다. 어둠을 극복하면 더 높은 지혜, 더 나은 삶, 그리고 더 풍요로운 여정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선함이 합당한 보상을 받기를 바라며 당신의 삶이 빛과 희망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의 운명도 좋아질 것입니다. 선한 사람은 복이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재앙은 이미 조용히 멀어졌고 악한 마음을 품은 자는 아직 벌을 받지 않았더라도 이미 자연의 보호에서 멀어졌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이 곧고 행동이 정당하며 말과 행동이 항상 일치하고 감사하고 보답할 줄 알며 마음에 부끄럽지 않게 살고 모든 사람에게 진실하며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거나 이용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들의 진실함과 선함은 종종 주변 사람들의 관심과 도움을 끌어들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당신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숨기고 다른 사람들이 추측하게 하는 대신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세요. 선악에는 보답이 있다는 것은 빈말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 우리는 선함의 메시지를 전달하여 선함의 힘이 퍼지고 배가 되도록 합니다. 뛰어난 사람은 항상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자비롭게 행동하며 진심으로 좋은 일을 합니다. 역사적 가치는 품성으로 존경을 얻고 재능으로 사업에 성공하는 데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올바르게 행동하고 선한 생각을 품고 사회에 녹아드세요. 그렇게 하면 당신은 보답으로 완전한 행복을 얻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분명히 선의로 가득 찬 마음을 가지고 있고, 삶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은 분명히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마음의 빛을 품고 영혼이 맑고 삶이 충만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유로운 감정은 자신을 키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합니다. 선함이 선함을 만날 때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감동적인 풍경이 될 것입니다. 믿으시겠습니까? 이 세상에는 선한 생각을 품고 다른 사람을 기꺼이 돕는 사람들이 결국 항상 하늘의 우대와 보호를 받습니다. 아마 당신은 아직 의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당신에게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20년 전 가난한 가정의 한 대학생이 종종 뷔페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매번 그는 흰 밥 한 그릇만 주문했고 심지어 때로는 남은 밥을 싸서 다음날 점심으로 먹기도 했습니다. 주인은 그 광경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는 이 대학생이 식사비를 더 지불할 여유가 없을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조용히 그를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매번 그는 몰래 약간의 음식과 삶은 계란 하나를 흰 밥 아래에 넣어 그가 충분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루하루 해마다 주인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젊은이를 조용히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젊은이도 이 따뜻함과 관심을 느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열심히 공부했고 마침내 자신의 회사를 세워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에는 항상 변수가 있습니다. 젊은이가 성공했을 때 주인 부부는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그들의 식당은 불법 건축물이라는 이유로 철거 명령을 받았고 그들은 중년의 실직과 경제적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결정적인 순간에 예전에 흰 밥 한 그릇만 주문했던 젊은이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주인 부부를 자신의 회사에 와서 가게를 열도록 초대했고 동시에 그들에게 후한 보수를 지불하여 그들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도록 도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선행을 하면 복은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화는 이미 멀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친절은 힘이며 마음을 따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운명도 바꿉니다. 이야기 속의 젊은이처럼 주인 부부의 도움을 받아 학업을 마치고 성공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보답으로 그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보답했습니다. 그러니 친절의 힘을 믿으세요. 당신의 행동으로 사랑과 따뜻함을 전파하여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드세요. 저금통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선행은 미래의 어느 날 보답받을 것입니다. 하늘은 눈이 있고 선한 사람은 반드시 좋은 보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의 친절은 당신의 인생의 복이며 당신이 가는 길을 비추는 등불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어떻게 대하든 얼마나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든 인자한 마음을 잃지 마세요. 선한 사람은 항상 하늘이 돕고 복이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제 생각에 최고의 풍수는 외부의 신비한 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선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저는 운 좋게도 한 갑자를 살아오면서 많은 인생의 풍경을 보았고 항상 모든 사람에게 선한 생각을 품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계산당해도 저는 결코 다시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인생 주기의 시작에 들어서면서 저는 여전히 맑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는 삶의 방식을 굳건히 선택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한 사람이 질병을 겪으면 그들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가정이 재산이 탕진되는 것과 같은 큰 변고를 겪으면 그들도 그런 상황에 처했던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각자의 인생에는 한계가 있고 우리는 세상의 모든 슬픔과 기쁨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감정과 변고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완전히 느낄 수는 없지만 듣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꺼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입장에 서면 우리는 세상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도 넓힐 수 있습니다. 그들의 감정, 생각, 고통을 느끼면 우리는 그들의 내면 세계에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우리와 완전히 다른 사람들과 사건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제 이해 능력에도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 동안 저는 너무나 많은 인생의 흥망성쇠를 목격했고 세상의 차가움과 따뜻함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다른 사람의 인생을 다 살 수 없고 그들의 모든 감정을 다 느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경험과 감정들이 풍부하고 다채로운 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 사건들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서둘러 결론을 내리거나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공감과 선의를 가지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우리가 성장하고 관대해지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게 뭐 대수냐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느냐고요. 하지만 저는 한 사람의 모든 경험과 감정은 유일무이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들에게는 사소해 보이는 것들이 마음속 깊은 고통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무지나 무관심 때문에 다른 사람의 감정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많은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 사람은 가족 배경, 성격, 성별, 나이, 생활 경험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차이점들은 우리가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혼란스럽거나 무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차이점들이 우리 세상을 더욱 다양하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저는 사람에 대한 도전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지 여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선한 마음으로 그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있습니다.
우리가 기꺼이 우리의 편견과 선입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각 사람이 감정, 생각이 있는 살아있는 개체이며 그들의 경험과 느낌은 존중과 관심을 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의 풍수는 바로 우리의 친절이라고 믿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우리는 그들로부터 존중과 신뢰를 얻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더욱 충만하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선한 마음으로 사세요. 선량한 영혼을 단련하고 감정이 담긴 말을 키우고 도덕적으로 일하고 품위 있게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한 사람의 최고의 풍수입니다. 친절은 본래 잘못이 아니지만 우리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인간 본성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우리가 진심으로 대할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며 모든 좋은 사람이 우리의 선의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과도한 친절이 자신을 다치게 하고 심지어 약하다고 여겨져 다른 사람에게 이용당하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는 당신을 이용 대상으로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의 친절을 그들이 성장할 기회로 봅니다. 당신이 올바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면 그들은 감사하고 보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친절이 잘못된 곳에 놓이면 그것은 실망과 상처만 가져올 뿐입니다. 그러므로 친절은 합당한 사람에게 베풀어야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것과 병행해야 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본래 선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온 마음을 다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과한 친절은 때로는 약함으로 오해받고 심지어 다른 사람이 계산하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친절은 언제 양보해야 하고 언제 단호해야 하는지를 아는 예리함이 필요합니다. 인생 여정에서 각 사람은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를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교제에서 더 현명하게 선택하는 법을 배우고 동시에 자신의 내면 세계를 잘 보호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의 날들에는 당신을 진정으로 관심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따뜻함과 행복을 받기 위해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당신의 삶이 더 빛나게 하세요.